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스TV 아이스입니다. 저는 아니에요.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할 게임은 테일즈 런너입니다. 테일즈 런너는 광고에서 진짜 많이 봤어요. 그래서 약간 지겹기도 많이 했고, 근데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더라고요. 아니, 누구냐면 양세현이라는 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런데 여기 캐릭터 중에 제 캐릭터도 할 캐릭터가 있는지 찾아봤거든요. 되게 많이 찾아보고 했는데 하늘색 캐릭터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하늘색 캐릭터가 있으면 저도 여기 하려고 했는데 제가 예전에 이거 게임을 했어요. 근데 다이아를 다 써버렸어요. 제 다이아 <laughs> 신기한 게 제가 너무 많이 쓴 진 아니고 많이 나지도 않았고 진짜 적게 남았어요. 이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죄송해요. 자, 그러면 지원한다. 제가 캐릭터들이 3개나 있어요. 첫 번째 받는 캐릭터, 두 번째 공짜 받은 캐릭터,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 다이아도 산 빗장 캐릭터까지. 그럼 팔 수는 있어요. 근데 팔기 아까워요. 그런데 걔가 남자라서. 근데 남자라도 너무 귀여운데? 진짜 뭔지 보여드리면 진짜 귀여울 거예요. 힌트 드릴게요. 하늘색이에요. 하늘색 목이요. 자, 뭔지 맞춰보세요. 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죄송해요. 침대겠다. 전 카드교환 제대로 잘 못하겠어요. 나빵. 자, 그러면 배 김 비켜주고 따가 다이아핀 딱 세. 자, 우편안에 바퀴, 바퀴. 오, 유인먹기 짱이다. 나이스. 자, 그건 뒤로 가기도 하고. 이동. 짜잔, 귀엽지 않아요? 얘 가지고 싶은데 못 가져요. 근데 얘가 남자애. 근데 제 캐릭터도 한 번도 있죠.
여우를 하려고 했거든요. 이건 바다, 밍밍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유견 목걸이까지 장착해준 진짜 꼬리 진짜 리얼 귀엽잖아요. 잠깐 이거. 자, 그러면 자, 한번 보여드리고 저는 다시 물러갈 겁니다. 근데 제가 진짜 못해요. 게임 시작하죠. 이미 깼긴 했는데 여기 더 가려면 힘드니까 짜증나. 자, 그럼 시작하죠. 빨리 아, 저기. 자, 이거 더블로 누르면 이렇게 빨리 내려가요. 빨리 빨리. 나이스죠? 빨간색 진짜 못했죠. 아까워. 이건 꼭 1등 하고. 자, 그럼 다들 안녕. 어딨다. 어떡해, 어떡해. 저 분명히 왜 저래?
방어 성공! 이게 이렇게 올라가면 더 좋아요. 그런데 미리 올라가기 힘들어요.
빨리 가야겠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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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대놓고 뛰어가면 되겠네요. 내가 이렇게 안 돼? 안 돼. 그리고 있어요. 욕심 많은 것도 질 수가 있으니까.
진짜 진짜 최고야.
200km 왔다. 여러분, 저보다 더 잘하셔야 돼요. 안녕.